안녕하세요. 지식 넘치는 수다 김앤초입니다. 초이 카페 자주 가시죠?
그럼요. 거의 매일 출근 도장 찍죠.
혹시 카페 갔다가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문 닫혀 있어서 당황한 적 있으세요?
카페 브레이크 타임이 있었나요? 전 못 본 것 같네요.
저도 보통 대형 프랜차이즈를 가서 그런지 본 적은 없어요. 그래도 걸어다니다 보면 소규모 개인 카페는 브레이크 타임이라 적힌 문구를 가끔 보고는 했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이 브레이크 타임이 없어서 한 카페 사장님이 직원에게 무려 5천만 원을 물어주게 된 사건입니다.
쉬는 시간 없이 열심히 일한 게 문제가 돼서 5천만 원을 물어줬다. 도대체 커피를 몇 잔 팔아야 할까요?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사건은 이렇습니다. 수원에 있는 한 카페에서 6년 넘게 유일한 직원으로 일한 분이 있었어요. 매일 12시간씩 근무를 했는데 퇴사하고 나서 사장님의 상대로 소송을 걸었어요. 나는 제대로 된 휴게 시간에 보장받지 못했으니 쉬지 못하고 일한 시간만큼의 임금과 퇴직금을 더 달라고요.
와, 12시간을 혼자서요? 그럼 밥은 언제 먹고 화장실은 어떻게 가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네요.
사장님 입장도 들어봐야죠. 사장님은 손님이 없을 때 틈틈이 쉬도록 배려했고 가끔 우리 부부나 다른 아르바이트생이 와서 가게를 봐주기도 했다. 하루에 2시간은 충분히 쉬게 해줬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억울해했어요.
사실 작은 가게들은 대부분 그러지 않을까 싶네요. 손님 몰릴 땐 바짝 일하고 한가할 땐 좀 앉아서 숨 돌리고 이게 사회 통념 같은 건데 법원은 왜 직원의 손을 들어줬을까요?
법원이 직원의 손을 들어준 이유는 우리가 생각하는 틈새 휴식과 법이 인정하는 휴게 시간의 개념이 완전히 달랐기 때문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주세요.
근로기준법상 휴게 시간은 근로자가 사장님의 지휘나 감독에서 완벽하게 벗어나 온전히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을 말해요. 그런데 이 사건의 직원은 가게에 혼자 있었잖아요. 손님이 없어서 잠시 앉아 있더라도 언제 손님이 올지 모르니 항상 대기해야 하는 상태였던 거죠.
아하, 그러니까 가게 안에 앉아서 쉬는 건 축구 선수가 경기 중에 잠시 서서 숨을 고르는 거지 하프타임에 라커룸에 들어가서 완전히 쉬는 건 아니라는 거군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법원은 그걸 업무의 연장선에 있는 대기 시간으로 본 거예요. 휴게 시간이 아니라 근로 시간으로 판단한 거죠. 결정적인 증거도 있었어요. 그 카페에 브레이크 타임 없음이라는 안내 문구가 붙어 있었거든요.
아니, 그건 손님들 편하게 언제든 오시라고 붙여놓은 거잖아요. 오히려 그게 사장님 발목을 잡는 증거가 됐다고요? 정말 억울할 만하네요.
법원은 그걸 휴게 시간을 줄 의사가 없었다는 명확한 증거로 판단했습니다. 또 직원 말로는 쉬는 것 같아도 소스통 채워라, 여기 좀 닦아라 같은 업무 지시가 수시로 와서 심리적으로 쉴 수 없었다고 주장했고요.
듣고 보니 직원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가네요. 사장님은 쉴 기회를 줬다고 생각하지만 직원은 쉴 권리를 보장받지 못했다고 느끼는 그 인식의 차이가 5천만 원이라는 결과를 이어진 거네요.
맞습니다. 휴게 시간을 명확하게 했다면 발생하지 않은 사건인 거죠.
이런 문제가 비단 이 카페만의 일은 아닙니다. 과거에 프랜차이즈 카페인 카페베네가 아르바이트생들에게 주휴수당을 지급하지 않아서 큰 논란이 된 적이 있었어요.
아, 기억나요. 그때도 원래 다들 그렇게 해왔다는 식의 관행이 문제였잖아요. 이번 사건도 결국 법과 현실의 괴리가 가장 큰 원인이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소상공인들도 더 이상 관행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경고등이 켜진 셈입니다. 그럼 브레이크 타임 없이 운영하는 가게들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게요. 당장 사람을 더 뽑기는 어려울 텐데 방법이 있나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하루 중 가장 손님이 적은 시간대를 정해서 명시적인 휴게 시간으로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오후 3시부터 4시까지는 휴게 시간입니다 라고 안내문을 붙이고 그 시간에는 가게 문을 잠그는 거죠. 근로자가 외부의 방해 없이 완전히 쉴 수 있도록요.
결국 사장님 입장에선 사람을 한 명 더 쓰거나 아니면 그 시간만큼의 매출을 포기해야 된다는 거군요. 정말 쉽지 않은 문제네요.
네, 근로자의 권리 보호와 소상공인의 생존권이 충돌하는 우리 사회의 구조적인 딜레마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이번 판결로 확실해진 건 좋은 게 좋은 거지 라며 모호하게 넘어가던 관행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가 됐다는 겁니다.
공감이 됩니다. 더 이상 관행이란 이름으로 노동자의 권리가 침해돼서는 안 되겠네요.
사장님, 직원 모두 이 사회가 만들어낸 아픈 상처들 같아서 씁쓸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놓치면 손해겠지요. 지금까지 김앤초이였습니다.